스트레스 받거나 피곤할 때 왜 이렇게 단 게 당길까요? 그리고 이럴 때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단맛을 채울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사실 우리 뇌는 스트레스를 받거나 피곤할 때 단 것을 엄청 좋아한답니다. 근데 하지만 설탕을 너무 많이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다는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죄책감 없이 달콤함을 채워줄 수 있는 간식 5가지를 준비했어요. 첫 번째는 바로 바나나 셔벗이에요. 얼린 바나나를 갈면 크리미하면서도 자연스러운 단맛이 일품이랍니다. 다음은 솔리 오가닉 망고 and 구아바 젤리인데요. 설탕 없이 오직 과일로만 만들었대요. 얼리얼 다크 초콜릿 코코넛 바도 설탕이 적게 들어간 맛있는 선택지예요. 코코멜스 코코넛 밀크 캐러멜은 유제품 없이도 풍부한 맛을 자랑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마트 스위츠 스위트 피쉬, 죄책감 없이 즐길 수 있는 캔디랍니다. 이런 간식들이라면 슈거 크러쉬 걱정 없이 즐길 수 있겠죠? 맛있게 즐기면서 건강도 챙기세요.